안녕하십니까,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. 전유진 가수는 인스타를 사용하는 게 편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인스타를 통해서 주로 이제 팬들하고 지속적인 지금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전유진 가수의 이제 많은 팬분들이 연중 라이브 방송 출연을 감동적인 감정을 느끼면서 잘 시청을 했습니다. 연중 라이브 방송 이후에도 인스타 스토리에 이렇게 이제 예쁜 인스타 사진을 올렸습니다. 차량에서 찍은 사진, 그리고 이 사진 모습은 굉장히 이제 성숙한 모습을 보이는 이런 사진을 게시물로 이제 올렸어요. 그리고 본인이 가끔 식사할 때 그 음식 사진을 올리는데 이렇게 마라탕 먹고 울지나 마라 이런 재미난 문구와 함께 이 마라탕 사진도 올렸습니다. 본인이 할 수 있는 편한 방법으로 지속적으로 스토리에 짧은 사진도 올리고 여러 게시물도 올리면서 팬들이랑 지속적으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연중라이브 방송 이후에 많은 분들이 네이버에 가서 연중라이브 영상 조회를 하고 계십니다. 오늘 네 시 사십팔 분 기준으로 총 조회수가 팔천팔백삼십이고 좋아요가 팔백삼십사, 댓글이 이제 육백칠 개입니다. 조회수가 생각한 것만큼은 많진 않지만 이 연중 라이브 방송 영상은 전유진 가수 팬들이야 당연히 보겠지만 젊은 층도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 영상을 보실 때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겪었던 건데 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모바일에서 네이버에 들어가서 이 연중 라이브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영상이 뜨는데 이 영상에서 공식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. 이 화면 중간에 이제 전유진 가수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 영상이 있는데 이 화면에 있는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광고만 진행이 되고 광고가 끝나게 되면 영상은 안 나오면서 이 뺑글뺑글 도는 이 버그 화면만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조회할 때 이 화면에 있는 영상을 클릭하지 마시고 맨 오른쪽 밑에 보면 공식 영상 더하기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 연중 라이브에 다른 화면이 나옵니다. 이 화면에서 이천이십일 년 뉴 슈퍼스타 전유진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 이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전유진 가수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 영상이 제대로 플레이가 됩니다. 이 영상이 이제 공식 영상이기 때문에 일부러 이 영상을 보시는 팬들이 많으신데 영상을 좋아하실 때 이 부분을 참고하시고 좋은 노래 영상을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이제 연중 라이브 공식 영상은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에 노래 영상밖에 없습니다. 케이비에스 연중 라이브에서 전유진 가수가 불렀던 노래 세 곡에 대한 클린 버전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해봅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